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오늘 십일월 음, 삼십일 일요일이고요. 네, 내일이 바로 이 큐티 종료 이벤트가 있는 월요일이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음, 월요일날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요? 이러면서 문자를 좀 많이 주셔가지고 이렇게 일요일에도 라이브 방송을 켜봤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우리 또 금요일날 이렇게 하락한 거 보고 어, 또 빠지는 거 보고 이것도 흔들리네. 연말 앞두고 왜 이러지? 이렇게 걱정하셨을 거 저 충분히 이해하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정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금요일의 하락, 이거 정말 절대 무너지는 하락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딱 보시면 아시겠죠. 네, 금요일의 하락은 무너지는 게 아니고요. 이 큐티 종료를 앞두고 외인들이 마, 만든 이 의도 있는 마지막 털기였다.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음, 왜냐, 금요일 어떻습니까, 여러분? 음, 우리 개인들 가장 불안해서, 어, 불안해서 심리가 가장 약한 날이잖아요. 주말 동안 또 무슨 뉴스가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조금만 흔들려도 우리 개인들 바로 던져요. 음, 외인이 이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이 금요일 이렇게 이틀 동안 일, 일부러 난해한 차트를 만들어 놓고요. 개인들 터는 물량을 싹 가져가는 거거든요. 음, 이거 정말 진짜 무너지는 하락이었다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거래량 더 폭발했어야 되고요. 어, 그런데 금요일날 어떻습니까? 거래량 거의 없죠. 이건요, 여러분, 외인들이 자리를 잡는 거다. 어, 게다가 외인들 그리고 기관 지금 평단가가 얼마예요, 여러분? 구만 원 후반대에서 십만 원 초반대거든요. 즉 얘네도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던지면요 손해예요. 그래서 파는 척만 하고 파는 척만 하고 실제로는 조용히 모으고 있다. 네, 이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왜, 왜 우리 삼성전자를 이렇게 흔들면서 모아가고 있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음, 이유가 명확하거든요. 이 큐티 종료, 이 큐티 종료하면 어떻게 됩니까? 시장에서 걷어들이는 돈을 멈추는 거잖아요. 그 행동을. 그러니까 돈이 시장에 더 남게 되고 유동성이 증가한다. 그럼 유동성이 증가하면 가장 먼저 수혜받는 섹터가 뭐예요, 여러분? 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잖아요. 우리 삼성전자 이 섹터 중에 정말 단연 일 위다. 그렇기 때문에 수혜를 제일 먼저 받을 거다. 네, 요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이 에이아이 경제가 심화, 아, 경쟁이 심화되고 있어요. 메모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글, 구글의 이 티피유, 음, 티피유 발표, 그리고 엔비디아의 반등, 테슬라 에이아이 강화, 이런 뉴스 나오면 정말 자동으로 수혜 받는 건 어디예요, 여러분? 이 에이치비엠하고 디디알 만드는 우리 삼성전자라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요, 사 분기부터 어때요? 가격 인상 이미 확정을 했고요. 음, 이 구글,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가 가격을 올려도 계속 수주를 넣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요 정말 실적 레벨업 거의 확정됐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좋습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아무리 흔들려도 어차피 방향은 위로 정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덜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좀, 정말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죠. 뭐예요, 여러분? 이 십이월, 음, 십이월 십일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 금리, 어, 금리 발표잖아요. 이 에프오엠씨 발표 전까지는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변동성이 더 나올 순 있어요. 그런데 이 변동성 뭐다? 어, 털기용, 음, 매집용인 변, 변동성이지 절대 하락하려고 하는 모습이 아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 십이월 십일일 날 금리가 내리든요, 여러분, 동결이 되는요, 이 악재가 해소가 될 거예요. 왜냐? 지금 음 금리 불확실성, 어 금리 내, 안 내리려나? 아, 금리 내린대. 이렇게 기대감, 불안감, 이게 벌, 벌써 우리나라 주식에 선반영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십이월 십일일 날 발표가 되면 어쨌든 그냥 악재는 소멸이 된다라고 봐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어때요, 여러분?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지금 초입 부반에 있고 연말 랠리 초입 계단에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삼성, 삼성전자 차트 어떻습니까? 음. 저점 확인했고 오일선, 이십일선, 십일선 다 정렬돼 있고 이제 거래량 줄이면서 눌림 조정됐고 음, 전형적인 상승 초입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어, 무너질 종목이 아니니까 어쨌든 우리는 지금 상승으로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 이거 하나만 좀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건요, 여러분, 지금 털 사람 다 털렸고요. 지금 자리 다시 올라가기 위해 준비 중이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정말 이 십이월 십일일 발표 전까지는 흔들릴 순 있지만요, 이 변동성은 어, 털기 구간인 거고 우리는 어떻게 여러분 대응 잘하면서 upside 다 끝까지 먹고 나가셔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주주님, 정말 우리 주주님들 여기 이 구간 정말 힘든 구간 다 버텨내셨잖아요. 이 버틴 힘이시면요, 음, 연말 랠리 슈퍼사이클 충분히 upside까지 충분히 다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또 대응하면서 알려드리면서 우리 같이 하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어차피 어차피 우리 삼성전자 올라갈 거니까 나 그냥 지금 사가지고 쭉 들고 가고 있다가 그냥 그때 팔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요, 여러분, 우리 개인들 자금이 어떻습니까? 솔직히 한정적이잖아요. 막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어, 이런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네, 분명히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우리 삼성전자 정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러분, 매일 등락 없이 원웨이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 이 돈 많은 외인들도요, 이렇게 등락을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세요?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삼 퍼센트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음, 우리는 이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요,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벌어갈 수 있는 거고요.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찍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잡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럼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 그러더라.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말씀을 주시는데요. 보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외인들의 매매법이고요. 네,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기서? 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요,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왜겠어요, 여러분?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예요? 음, 차트 분석하죠, 수급 분석하죠, 호가 분석하죠, 기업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그만큼 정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방송으로 어, 방송 중에 여러분들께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음, 정말 최근에 저한테 속상한 연락이 많이 와요. 무슨 연락이냐? 윤 팀장, 나 방송을 늦게 봤어. 나 이제라도 들어가면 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이게 어, 등락이 이렇게 심한데 우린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정말 여러분 변동성 이렇게 심한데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 수익 극대화, 이 수익 극대화가 일 순위인 사람인데요. 이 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네, 정말 여러분이 잃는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방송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드리고 있었던 거잖아요. 음.
정말 방송 안 놓치시고 연말부터 꾸준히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가고, 가, 가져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방송 놓치셨다는 분들이 자꾸 생기니까 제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아예 방법을, 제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제가 그냥 여러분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속에다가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네, 여러분들 다들 핸드폰 갖고 계시잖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위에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번. 네, 제가 앞으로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도움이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네, 실시간으로 나올 때마다 바로 다이렉트로 넣어드릴게요. 이러면 정말 놓치지 않고 수주, 수익 꾸준히 가져갈 수 있잖아요, 여러분. 네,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번으로 도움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여러분 연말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어, 정말 연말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요, 여러분, 우리 삼성전자 특히나 지금 이 자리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요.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슈퍼사이클, 연말 랠리, 여러분 이거 음 그리고 upside까지 이 자리에서 대응만 잘해주시면 정말 끝까지 다 먹고 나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 네, 저랑 같이 하자고요. 네, 좋습니다. 음 저는요, 여러분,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드릴 자신 있어요. 저 자신하거든요, 여러분. 음 수익 많이 나면요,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또 인증 문자 받잖아요. 얼마나 뿌듯합니까? 어, 하나라도 더, 한 번이라도 더 수익 내드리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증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오픈하다 보니까, 음, 전화도 많이 주세요. 고맙다고. 제가 더 감사하죠, 여러분. 믿고 따라와 주시니까요. 네. 정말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다만, 음, 우리 시청자님들께 부탁드릴 건 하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구독과 음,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요, 제 채널, 제 영상, 제 방송을요, 좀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너 혼자 수익 보지. 이렇게 좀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제가요, 정말 그냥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제가 이 칠, 팔 년 전쯤에는요, 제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삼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때 어 너무 힘들고 와 진짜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어떻게 말을 해요? 와이프한테 말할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말 못할 겁니다. 저 진짜 말 못했거든요. 음, 정말 혼자서 끙끙 앓았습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운 거예요. 말도 못하고. 음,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정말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어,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서 여러분. 음, 내가 왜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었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더니 이때 당시는요, 여러분, 제가 혼자서 혼자서 책을 보면서 주식하던 때예요. 그러니까 이때 저한테 주식을 알려주는 어, 선생님도 한 명 안 계셨고요. 어, 같이 수익 보면서 이야기 나눌 동료조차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를 해서 잃는 매매를 해도 저한테 잘못됐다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손실을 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이 칠, 팔 년 전에 저처럼 아직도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아니까 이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나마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했거든요, 여러분. 네, 제가 이게 칠, 팔 년 전이니까 지금 이렇게 덤덤하게 말을 하죠. 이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음, 정말 제가 지금은 또 주식으로 돈을 좀 많이 벌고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요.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아이들, 어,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거, 마음대로 보내줄 수 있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혼자 해봐서 알아요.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네, 정말 힘들고 너무 외롭습니다. 네, 제가 해봐서 너무 잘 알거든요. 음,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이자 같이 가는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제가 정말 이론적인 걸 알려드린다는 게 아니에요. 어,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옛날에 저처럼 절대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이런 이유로, 네, 이런 이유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정말 오늘 주말인데도 이렇게 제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제 노하우, 제 팁, 제 돈 모든 걸 녹여서 만든 거고요. 정말 이거 알아가시면 우리 주주님들, 음, 우리 시청자님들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신데 도움 되실 거다. 저 확신하거든요, 여러분. 어, 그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받아가실 수 있고요. 받아가시면서 구독과 네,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정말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사실 이 부동산이 아니라면요, 저는 정말 주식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주식에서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여러분? 저는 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우리가요, 이 주식을 하는데 기준이 없으면요, 여러분, 정말 분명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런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노하우들, 제 경험과 제 돈과 팁들 모두 녹여서 정리한 이 자료를요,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하는 거니까요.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남겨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번 이 번호로요, 그냥 준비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요, 여러분 은퇴하시고도 정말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저 확신하거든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려 볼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단기 상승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음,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차트를 돌려보기는 하는데요. 사실 이게 정말 힘든 만큼 성과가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방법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수급 포착 검색기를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이것도 제가 실제로 쓰는 방법이에요. 이게 뭐냐? 이게 분 단위로 수급이, 어, 수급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잡아주는 건데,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 여러분 이 관심 종목에 딱 넣어두시고 눌림목을 공략하시거나 아니면 분봉 보시면서, 분봉 보시면서 단타 들어가시면요, 정말 필승 전략입니다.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뭐다? 음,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어, 실제로 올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종목이 서른여덟 개 이상이 신규 상장을 했어요. 그리고 남은 하반기 내년에도 신규 상장주는 쏟아질 겁니다. 음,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신규 상장주로 가죠. 이럴 때 필수로 신규 상장주 매매법을 알아두시면 시장이 하락할 때 헤지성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 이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요, 이 overhang 물량, 이 overhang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overhang 물량이 뭐냐? 잠재적인 매도 물량인데 언제든 시장에 쏟아질 수 있는 이 매도 물량 때문에 빠르고 쉽게 사지 못하는 겁니다. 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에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음, 정말 여러분 주식에는요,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히셔도요, 여러분 하루에 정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어, 이런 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 가능하거든요. 최소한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 어, 백만 원만 산다고 해도요, 하루에 삼 퍼센트씩이면 얼마입니까? 삼만 원이죠. 어, 삼만 원이죠. 그리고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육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삼백만 원을 투자하신다. 근데 삼 퍼센트씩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백팔십만 원이죠. 그리고 하루에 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얼마죠? 삼백만 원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하나, 여러 개 중에서도 딱 하나만 익히셔도요, 음, 가, 가능하다. 어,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호가창 보는 방법인데요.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게 호가창인데, 음, 왜냐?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아, 오늘 이들이 올릴지 아니면 아, 올릴 생각이 없구나라는 걸, 이걸 분봉이랑 같이 보잖아요. 정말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음, 오늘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뭘 할 수 있다? 첫 번째는요, 종목 선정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종목 선정이 가능해지고요. 두 번째는 상승 패턴을 익혀서 이 상승 패턴을 익히면서 뭘 할 수 있다? 스스로 스스로 매매가 가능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요. 누구나 경제적 자유 목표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기로에서 저 윤팀장 만나신 거고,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긴 시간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윤팀장이었습니다.